일단 일반적인 상품용 차량은 아니에요.
네.
여기서 말하는 일반적인 상품용 차가 뭐냐면 개인이 신차로 사서 이 중고 시장으로 넘어온 것들, 그런 것들을 이제 일반적인 상품용 차량이라고 불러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시, 시승 용도로 같이 사용되다가 기간이 만료되고 나서 저희 쪽으로 싸게 넘어온 차량.
아,
그렇다 보니까 다른 점이라는 거 분명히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이제 무상 AS 전부 다 빠져있고 신차 보증, 중고차 보증 다. 그리고 이거 가지고 가셔서 5년 동안 개인 간의 양수 양도 그 이유 없는 폐차는 불가능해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놈 가지고 부당임금 챙기는 거는 법적으로 전부 다 금지됐다고 보시면 되세요.
이 차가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게 나요?
네.
그럼 어떻게 이걸로 진행해드려 오늘?
지금 허위 매물 하고 계신 거 맞죠?
아닌데요? 어떻게 허위 매물이냐고요?
지금 허위 매물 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.
아니에요?
네. 지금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, 사장님?
네. 좀 있으면 경찰 올 거예요. 그때도 아니라고 하시면 돼요.
네.
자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610만 원에 어떻게 벤츠를 4,000km짜리 어떻게 줘요? 말도 안 되는 소리 왜 자꾸 해요?